안녕하세요, 탐구생활입니다.
예나아빠입니다.
<laughs> 아, 여러분 지금 새해 일출을 보러 갑니다. 새해 일출을 보러 가는데 와, 도로에 차가 좀 있네요. 근데 어디로 갈지는 아직 안 정했는데 좀 바닷가는 인파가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좀 오늘은 내륙에서 일출을 좀 볼까 생각 중이에요. 한번 가서 보시죠. 바닷가에 차가 어마무시하게 많답니다. 그래서 방향을 틀었습니다. 오늘은 조금 밥을 시내에서 먹고 차박지에 가서 불멍만 하고 소주 한잔하는 컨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주 어때요?
네, 좋습니다. <laughs>
소주 먹을 거예요?
아, 생각 좀 해봐야겠는데요. <laughs>
아, 소주 한잔 해야지.
네네.
아, 가보겠습니다. 불멍을 하려면 장작이 있어야 돼서 장작을 사러 갈게요. 있네. 두 개는 사야 되겠다, 그지?
예. 두 개는 있어야죠.
응. 캠핑 트렁크, 원주에 있는 캠핑 트렁크를 왔습니다. Oh my god.
동절기 7시까지 영업합니다.
문 열어봐. 전화번호 없어? 캠핑 트렁크. 근데 전화번호가 없냐?
이거, 아, 이거 가게 번호네.
전화번호가 왜 없지? 내려가서 한번 보자. 다음에. 아, 여기 전화번호 있네.
아,
네, 캠핑트럭입니다.
네, 사장님, 여기 장작 좀 두 박스 사가려고 그러는데요.
네, 입금해 주시고 가시면 됩니다. 성함 알려주시고요. 17,000원입니다.
아, 17,000원. 예, 두 박스 입금하고 가져갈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아, 또 이런 시스템이. 오.
정말 다행이에요.
그러니까 <laughs> 정말 다행이다. <laughs> 박스를.
와우. 아유, 안 무거우신가요?
아, 안 무겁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와.
이렇게 기쁜 일이 있을 수가. 아, 자, 여러분, 드디어 장작을 확보하였습니다. 밥 먹고 차박지에 가서 불멍? 차박지에 가서 불멍할 거예요. 갑시다.
고고싱.
자, 일단 저녁 먹으러 고!
예.
아니, 이렇게 무인 장작을 파는 데는 아마 우리나라밖에 없을 거야, 그지?
예. 아, 그렇죠. 다 들고 가죠.
무인 장작으로 팔아도 참 누가 훔쳐가는 사람 없다는 게 우리나라는 진짜 살기 좋은 나라야. 그지? 원주 캠핑 트렁크 무인장작 판매 시스템, 너무 좋습니다.
점이야. 아, 차 세울 데가 없네. 여기 있다. 삼겹살집에 왔습니다. 어휴, 자리가 없어. 아유, 딴 데로 가자. 어우, 사람들이 삼겹살만 먹네. 자, 삼겹살을 먹으러 다시 또 찾아가 봅니다. 막 번쩍번쩍해 여기. 어휴, 정신없어. 아, 어디로 갈까? 야, 이거 캠퍼가 시내에 와서 서성거리고 있고. <laughs> 그지?
어리동절한데요.
그러니까. <laughs> 프리미엄 오뎅빠레. 대한민국 삼겹살 갑시다. 냉삼 3인분 주세요. 예, 공깃밥도 같이 주세요. 이거 안 폈는데? 편 다음에 올려야 돼. 우리 공깃밥도 주세요.
콜라, 콜라, 예.
자, 먹어보자.
고기가 작아서 두 개씩 올려야겠어요.
두 개씩 올려야 돼. 자, 여러분 다 먹었습니다. 완벽하게 먹었습니다. 이제 노지에 가서 야식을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야식이 뭘까요? 궁금하신 분은 따라오시죠. 잘 먹었습니다. 예.
어우, 서비스 좋네.
어.
새해 복도 많이 받으라 그러고.
아우, 일단 소화 좀 시키고 받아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여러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<laughs>
자, 원주 무실동 대한민국 삼겹살 맛있었습니다. 어때요 맛이?
냉삼겹이랑 냄새 날 줄 알았는데 맛있어요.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. 예.
냄새 나는 거는 냄삼겹이지, 냄삼겹.
<laughs>
<laughs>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아우, 너무 잘 먹었습니다.
이제 야식을 먹으러 출동 고!
고고싱.
자, 여기 노지에 거의 다 와가는데요. 아, 우리 또 김베이스가 또 멀리서 먼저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네. 원래는 만날 예정은 없었는데 일로 왔대요. 그래서 저희가 또 간식을 준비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어이, 오랜만이구만.
안녕하십니까.
얜 깜깜하면 안 나와. <laughs>
오랜만입니다.
가서 여기 제대로 세웠나? 경사 좀 한번 보고. 이 정도면 잘만 하겠다. 조명 있는 데로. 안녕하세요. 그래도 조명 있는 데서 놀아야지.
아유, 추워가지고 뭐 있겠어.
아유, 저. 아, oh my God. 이런 식빵등 같으니라고. <laughs> 에헤이, 조졌네. <laughs>
<laughs>
자,
산지는 오래됐는데 언박싱이에요. <laughs>
<laughs> 자, 아, 그게 커피포트야?
예.
오호, 오, 작네.
예, 이거 접어져요.
오, 얘는 쇼다리 커피포트다잉.
예. <laughs> 햇반 2개 들어갑니다.
아니,
네.
식빵등도 없어야지.
식빵등도 없고 실내등도 없고.
아, 야, 너 저기 숙제야. 다음 주에 실내등하고 식빵등하고 직접 달아봐.
아, 식빵등이 없으니까 오늘 랜턴 안 가져왔는데 너무 어둡네요.
그니까, 아, 이런 식빵등 같은 이라고. <laughs>
무시동 히터는 달아놔가지고 따뜻한데 식빵등이 없으니까 너무 허전해요.
저 식빵등이 얼마나 유용한지 알겠지.
<laughs> 네. 어우, 옆에 너무 부럽습니다.
자, 구독자 여러분, 식빵등이 이렇게 유용해요. 여기 이거 하나만 켜놓으면 요 앞에서 불멍도 하고 다 해요. 커피 기다리겠습니다, 허마담.
네, 알겠습니다. 맛있게 타드리겠습니다.
네. 고맙습니다. 군고구마가 익는 냄새가 납니다.
냄새 나면 꺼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라면?
아니, 냄새 나면 꺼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지. 냄새가 좀 한참 나야지 꺼내지. 오우, 철사장의 손을 가진 허철규님.
아우,
오우, 그 뜨거운 걸 맨손으로.
먹고자 하는 <laughs> 마음 하나만으로.
오, 아, 대단하십니다.
자, 아무도 못 잡고 있습니다.
지금 엄청 뜨거운데 지금 꾹 참고 있는 거죠?
카메라 앞에다 꾹 참고 있습니다. <laughs>
아, 대단한데?
오,
와우. 근데 내 거는 한쪽이 이게 터지는 바람에 새까매졌어.
참.
한번 까봐. 자.
어! 오, 오, 여기는 탔어요. 껍질이. 이렇게, 이거 껍질이 탔어요.
아, 그 정도는 타줘야 또 군고구마지.
예. <laughs>
<laughs>
카메라의 힘입니다. <laughs> 뜨거운 걸 꾹 참고.
우리 아까 삼겹살 먹을 때 어땠는지 알아? 삼겹살은 3장 올려서 싸먹고 오겹은 5장 올려서 싸먹었어. 카메라 앞이라고. <laughs> 오, 김 나는데.
오, 오.
오, 죽입니다. 죽여.
이거는 한 입에 못 넣습니다. <laughs> 이거 삼겹살이랑 틀립니다. 이거 한 입에 절대 못 넣습니다. 이거.
아, 여러분, 고구마가 맛있게 익어서 이제 저도 하나 까먹을게요. 캠핑 요리 추천 핫바구이. 아, 고구마가 약간 떠먹떠먹한 게 맛있다.
날로 먹어도 되는데요.
태워서 뭐 먹는 거보다는 좀 덜 익었을 때 먹는 게 좋아요.
고구마를 날로 먹는다. 표현이 좀 거시기한데? 일출이 떴나 한번 봐야겠다. 이거 흐렸나 오늘 날씨가? 일출이 아직 안 떴어요. 오늘 그래도 일출을 좀 보려고 왔는데 조금 더 자야 되겠어요. 좀 더 자야 되겠네. 으이씨. 2025년 1월 1일 섬강 일대에서는 일출을 볼 수가 없습니다. 아, 슬프다. 구름이 잔뜩 끼었습니다. 2025년 1월에는 일출을 보지 못했습니다. 현재 시각 7시 반, 7시 반이 넘었는데 섬강에는 해가 뜨지 않았습니다. 근데 여기 매오리가 굉장히 좋아졌어요. 막 바닥도 다 다져져 있고 이게 이륜차도 막 들어와도 되겠는데요. 바닥 한번 보여드릴까? 이거 봐보세요. 이렇게 바닥이 이륜차가 들어와도 되게끔 다 다져져 있어. 저 물가까지 가보도록 할게요. 저희가 아주 캠핑하고 싶을 때마다 오는 단골집입니다. 단골집. 원주 매오리. 여기 오면은 그냥 미국의 세렝게티 공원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원초적인. 나 엄청 좋네. 역시 노지는 아무데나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가장 좋은 노지의 첫 번째 조건은 민가가 보이지 말아야 돼. 여기 보면 쫙 이렇게 민가가 하나도 없잖아요. 이런 민가가 보이지 말아야 돼. 그래야지 정말 좋은 노지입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왜 그러냐면 마을 사람들한테 민폐도 끼치지 말고 또 마을 사람들이 보기에도 인상이 찌푸러지면 좀 불편하니까, 그래서 민가가 안 보이는 곳을 저는 선호합니다. 아, 여기 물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겨울이라 그런지 참 물이 맑아 보이네요. 사실은 이 강물이 그렇게 맑지는 않아요. 겨울이라 그런지 많이 맑아 보입니다. 저희 사이트는 저기에 있고, 아, 또 다시 가봐야지. 아, 진짜 2025년 아, 일출을 보려고 어제 좀 집에도 안 들어가고 여기서 잤는데 구름이 잔뜩 끼어서 해가 안 보입니다. 자, 어제 제가 잔 잠자리 아주 따끈따끈하게 잤습니다. 아, 너무 뜨끈뜨끈. 아, 아주 등이 아직도 뜨끈뜨끈하네. 산타페가 이 차박하기 정말 괜찮은 차인 것 같아요. 만족합니다, 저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형님, 저 내복인데요.
아하, 아하, 망사내복, 오, 오, 아하, 아, 망사내복.
<laughs> 내복인데. <laughs> 등산용 망사 내복입니다. <laughs> 네.
역시 유튜브 각을 좀 아십니다.
아, 이 위에도 망사인데. <laughs>
<laughs> 그 앞에 바지도 이렇게 치워도 되는데.
아우, 너무 더워서요. <laughs> 벗고 잘 수밖에 없어요.
<laughs>
무시동 히터를 해놨더니, 아우.
우리 이제 컵라면 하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예.
그래, 먹자.
예, 바로 준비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조명이 없습니다. <laughs>
뭐 하시는 건가요?
간편하게 컵라면 하나 먹으려고요.
아, 컵라면.
네네.
눈 뜨자마자 육개장 사발면 하나 먹고 행동 개시하겠습니다. 국물을 나는 그 금에서 1mm만 더 올려줘.
예. 아, 네네.
짜잔. 오,
어이구, 어디서 해야 되지?
오, <laughs> 잠깐, 저.
이거 손에 빼가지고. 이거.
컵라면을 내려놓고, 아, 이게 주둥이가 크네.
그니까 얘가 아, 못생겼어. 이렇게 커피포트가.
아, 이거 햇반을 한 번에 두 개씩 돌릴 수 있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이놈을 한 거예요.
그게 햇반용이야?
일부러. 이쁜 애들은 이게 햇반이 안 들어가요.
그지?
예. 근데 전자레인지 들고 나올 때는 괜찮은데 그냥
아, 햇반용.
예, 예.
햇반이 거기 쏙 들어가?
햇반 두 개가 들어갑니다, 여기. 그 폴딩되고. 이거 한 번에 컵라면 3개.
세 개. 오, 진짜 그러네.
오. 예. 이거.
포트를 꺼야지.
오. 오. 오, 예, 좀 잠깐 잡아주세요.
야, 자, 어이씨.
<laughs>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. <laughs>
자, 이 물 제일 많은 게 내 건가 보다.
아. 네네네.
자, 요거를,
예, 그냥 올려놓으면 되겠다. 어우.
어이씨.
이거 5분이면 컵라면 다 드시니까 커피 물을 올려놓을까요? <laughs>
자, 컵라면을, 따뜻하다. 여러분, 추억의 컵라면 열 방지 젓가락으로 <laughs> 이렇게 보이시죠? 아하. 자, 이제 다 익었어.
아우, 벌써요?
다 익었어.
어우.
와우. 야, 1mm만 더 부라 그랬더니, 오우씨, 한강을 만들어놨네.
<laughs> 바꿔드릴게요.
자, 컵라면. 해 뜬다!
어?
뻥이야. <laughs> 아, 우리 완전히 오늘 진짜 오리지널 차박이다.
순수 차박.
스텔스 차박. 남들 다 아는데 스텔스 차박이네. 아, 잘 먹었습니다. 2025년 첫 끼는 육개장 사발면이었습니다. <laughs> 우리 예나 아빠님 덕분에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네. 네. 노지에서는 국물까지 다 마셔야 됩니다.
그렇죠.
예.
남기면 안 돼.
<laughs> 국물을 남기는 순간 골치 아파집니다.
우리도 막 다 먹었잖아.
<laughs> 매운탕 그런 거 절대 안 싸웁니다.
그럼.
그래서.
<laughs> 자, 쓰레기 가져오세요. 제까지 깔끔하게.
자, 2025년에도 클린 캠핑 열심히 하겠습니다. 2025년 일출을 보려고 새해에 이렇게 나왔는데요. 우리 얘네 아빠님과 이렇게 나왔는데 해를 못 봤습니다. 9시가 다 돼가는데 해가 안 보여요. <laughs>
그래도 동해 안 간 게 억울하지가 않아요 <laughs> 지금.
그러니까 동해 갔어도 해 못 봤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까지 섬강 일대에서 탐구생활
예나 아빠입니다.
감사합니다.